es sí. ¿Qué, qué, ¿Qué es esto? Es el horno para hacer el proceso de la pachamanca. El horno de pachamanca es un tradicional, típico que aquí en Huancayo, a nivel de Perú. Pero aquí en Huancayo se hace el horno, así, atizando con leña, como estamos haciendo. Sí, sí. Más o menos, el proceso de tres horas de calentar la piedra. 이야, 이 몽골에서 양고기 요리를 할때이 돌을 달궈서 이렇게 안에 넣어서 익힌다는 그런 거를 보고 있었는데 여기도 이런 게 있을 줄 몰랐네요 오, 오, <까진> <시진> 꼭 요리하듯 기름까지 뿌려 돌을 정성스레 굽습니다. 돌이 달궈지는 동안 식당 한편에선 화덕 안에 넣을 음식들을 만듭니다. 이 옥수수 잎에다가 옥수수 간 이 예, 속을 여기다 집어넣고 이렇게 싸서 찐다고 하네요. 아씨 느끼는 게 뭐냐? 아씨 저도 한번 만들어 보는데요. 옥수수 가루 반죽에 건포도를 넣고 반죽이 안 흐트러지게 잘 쌉니다. 옥수수 반죽과 함께 형형 색색의 감자도 들어갑니다. 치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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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차 라 아, 스 마이, 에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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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에스 마이, 에스 마이, 에스 마이, 에이 에스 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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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스 엄청 큰 닭도 보입니다. <laughs> 오! 우와. 이런 게 바로 신선한 재료가 아닐까요? <laughs> 이제 불게 달궈진 돌들을 옆으로 치우고 불을 뺍니다 l a temperatura 아이 무척의 드라마고, 바람은 합검다 와, 이 한국 음식도 정성이 많이 들어가지만, 와, 이 요리 하나 준비하는 아직 요리 시작도 안 했는데 준비 작업도 정성이 엄청 많이 들어가네요. 돌을 빼낸 자리에 들러붙지 않도록 풀을 올려놓고 감자와 각종 고기를 돌과 함께 넣습니다. 뜨겁게 달궈진 돌 사이에서 고기가 맛있게 익어갑니다. 아직 빨간색인데 먹음직스러워요. 고기를 돌로 덮고 그 위는 다시 잎에 싼 옥수수 반죽을 올립니다. 이렇게 시간과 정성이 많이 들어간 이 음식은 원래 수확을 기뻐하며 대지의 신에게 음식을 바친 것에서 유래했답니다. 우 그렇게 1시간이 지난 후 덮개를 여는데요 음, 아주 향긋한 냄새가 나요 콩 냄새하고 풀냄새가 섞여서 음, 아주 향긋해요 아직까지는 고기 냄새는 안 나고 이제 차곡차곡 익은 음식들을 꺼냅니다. 오스트이나도 와, 와, 진짜 기가 막히게 익었네요. 살짝 게누룽지도 생기고. 음, 굉장히 달콤하네요. 맛도 맛이지만 오랜 기다림에 너무 배고파 정말 개눈 감추듯 먹었습니다. 화덕에서 잘 익은 음식들로 한 상이 푸짐하게 차려졌습니다. 드디어 맛보는데 저는 닭다리부터 잡았습니다. 맛이 난때 겁니다. 이 정말 맛있더라고요. 스 지금 이 요리 한 접시에 페루를 딱 느낄 수 있어요. 페루에서 가장 많이 먹는 감자와 고구마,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먹는 이 콩. 콩 그리고 세 가지 종류의 고기 이걸 이 요리 한 접시만 딱 보더라도 이 파리 사람들의 어떤 음식을 먹고 어떻게 살아가는지 잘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게 바로 아까 주방에서 준비하던 치차모라다 옥수수로 만든 음료입니다 색깔이 너무 이뻐요. 페루의 종교의식과 축제에 빠지지 않는다는 치참 오라다 정말 와인 색깔 같아요. 아, 되게 신기한 게 옥수수로 만들었는데 과일 향이나요. 어, 포도주스 같기도 하고 근데 포도주스는 당도가 훨씬 낮고 끝맛이 쌉싸름한 맛이 살짝 나면서 되게 깔끔해요. 그래서 음식하고 먹었을 때 굉장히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음료수네요. 잉카의 전통 음식 빠차만카 그 속에서 안데스의 자연과 문화를 맛봤습니다.